여러분, 취미가 뭐예요? 등산하기. 저는 주말마다 등산을 가요. 그림을 그리기. 날씨가 좋으면 밖에 나가서 그림을 그려요. 낚시하기. 저는 낚시를 좋아해요. 그래서 시간이 있을 때 낚시하러 자주 가요. 독서하기. 제 취미는 독서예요. 여행하기. 저는 이번 휴가에 프랑스로 여행을 갈 예정입니다. 외국어를 배우기. 한국어를 할 줄 아세요? 춤추기. 그녀는 춤을 잘 춰요. 피아노를 치기. 지금은 피아노를 치고 있습니다. 기타를 치기. 그 사람은 기타를 잘 쳐요. 사진을 찍기. 기념사진 찍어요. 음악을 듣기. 저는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. 운동 경기를 보기. 우리 학교에서 운동 경기를 개최했어요. 요리하기. 제 취미는 요리예요. 자전거를 타기. 저는 주로 자전거를 타러 가요. 정원 가꾸기. 그의 취미는 정원 가꾸기이다. 캠핑하기. 저는 주말마다 캠핑하기를 좋아해요. 노래 부르기. 제 취미는 노래 부르기예요. 수영하기. 저는 여름에 수영하기를 자주 해요. 감사합니다.